안녕하세요. 오늘은 6월 4일에 있었던 비트코인 하락 원인에 대해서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6월 4일 새벽에 1040만원이었던 비트코인 가격이 하루 사이에 920만원이 되었습니다. 가격으로 무려 100만원이며 10%나 폭락을 해버렸습니다. 단톡방이나 카페에서는 드디어 조정이 올 게 왔다며 반기는 사람들과 고점에서 물려서 걱정을 하는 사람들이 반반 섞여 있었습니다. 저도 중간에 지지선마다 매수를 하였지만 지지선을 몇 개나 깨고 내려가 결국엔 모두 손절을 하고 말았습니다. 단톡방에서는 하락의 원인이 뭔가에 대해서 어리둥절하고들 있었습니다. 거래소 해킹 같은 큰 악재가 없는 이상 하루 만에 10%나 내리꼽는다는 게 아주 이상했기 때문이죠. 그러면서 악재를 찾기 위해 바쁜 모습이었습니다. 하루가 지나고 비로소 하락의 원인이 밝혀졌습니다. 첫 번째는 코인 리더스에 따르면 4일 비트코인 급락 원인, 고래 매도 때문이었다고 합니다. 내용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비트코인의 급락세의 원인은 비트코인 고래의 갑작스런 매도 때문이라고 합니다. 오전 9시 31분에 14,000개 그리고 11,000개의 비트코인이 이체되었다고 합니다. 순간적으로 25,000개의 비트코인을 매도하여 가격을 급락시키고 갑작스런 급락에 놀란 개미들의 패닉 셀을 유도하였고 다시 최저점 매수를 해서 1,000만 달러의 차익을 얻었다고 하는군요. 두 번째, 비트코인의 갑작스런 급등에 따른 조정이 오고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비트코인은 불과 3개월 동안에 3배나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큰 호재가 없었는데도 말이죠. 이런 상승은 기존에 보지 못했던 모습입니다. 대세 상승장이라 불렸던 2017년엔 큰 상승 전에는 늘 큰 하락의 모습을 보여주곤 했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상승에는 그런 게 없이 계속 오르기만 했었죠. 그래서 상승에 따른 조정이 올 거다 라고 전망하는 사람이 많았습니다. 790만원이면 조정 온다. 820만원이면 조정 온다. 950만원이면 조정 온다 등등 조정이 온다 온다 하면서도 오르기만 했었는데 결국엔 1050만원에서 조정이 온 것으로 보입니다. 세 번째, 일본 SBI 거래소 비트코인 캐시 상장 폐지 발표에 영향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비트코인 캐시는 비트코인 전체 시총 4위에 해당하는 메이저 코인 중 하나입니다. 그럼 비트코인 캐시의 일본 거래소 상장 폐지 발표는 아주 충격적으로 다가왔습니다.
그래도 비트코인 거래가 가장 활발한 나라 중 하나가 일본인데 일본에서 상장 폐지를 한다는 것은 비트코인 시장의 큰 악재이기 때문이죠. 게다가 폐지의 원인도 소위 51% 공격을 가장 큰 원인으로 지정하면서 코인의 안정성이 낮아진 것을 원인으로 꼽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생각하는 진짜 문제는 다른 곳에 있습니다. 올 초 비트코인 대폭락은 비트코인 캐시에서 하드포크되어 탄생한 비트코인 SV와 비트코인 캐시의 전쟁으로 인해 대폭락을 경험했습니다. 당시에도 결국엔 극소수의 비트코인 고래들의 전쟁으로 발발했었습니다. 비트코인 가격이 반토막이 날 정도로 그 부작용이 컸는데요. 당시에도 극소수의 고래들의 전쟁으로 말미암아 전체 시장을 좌지우지한다는 측면에서 위험성을 인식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번 하락도 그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고래 한 명의 장난질로 전체 시장이 휘청하는 모습을 보인 것이지요. 비트코인 시장에 극소수의 사람이 너무 많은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다는 측면이 가장 큰 문제이며 가장 큰 악재라고 생각합니다. 이번에 트론도 보면 창시자 저스틴 선의 트위터 글 하나만으로 트론 가격이 좌지우지되는 모습을 보셨을 겁니다. 어마어마한 발표라고 하더니만 결국엔 워렌 버핏과의 점심 식사로 결론이 났죠. 허무 개그도 이런 허무 개그가 없습니다. 이렇듯 큰 고래의 움직임에 따라 가격 변동이 너무 큰 게 가장 큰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코인 시장은 절대적으로 개미가 큰 수익을 얻긴 힘들다 생각합니다. 야금야금 수익을 보다가 갑작스러운 악재와 함께 큰 손실을 보게 만듭니다. 게다가 정보를 얻기 위해 들어가는 단톡방이나 카페는 정보보단 오히려 선동을 당하기 일쑤입니다. 5월 4일 비트코인 급락의 원인을 요약해보면 첫 번째, 비트코인 고래의 매도가 가장 큰 원인이며 두 번째, 계속되는 상승에 따른 조정장세, 세 번째, 일본 거래소 비트코인 캐시 상장 폐지, 네 번째, 극소수의 고래가 대다수의 코인을 선점하고 있다는 것이 원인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코인에 투자하고 계신 분들은 수익 내시길 기원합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